마미 방해하러 가야겠다.
어, 안 돼! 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겜아빠티비의 대디예요.
전 맘이에요.
오늘은 버튼을 누르면 안 되는 게임이라는데, 오, 버튼 눌러봐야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번엔? 오! 마미! 밑에 뭐 로봇 같은 게 있어.
오!
와! <laughs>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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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와! 엄청 높아요.
우와, 마미 어디 있어요? 어, 여기 있네. 오, 달리기도 엄청 빨라졌어요 우리. 마미 마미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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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오, 안녕, 안녕.
오, 버튼 버튼. 아, 내가 눌렀어야 됐는데. 오!
어, 싸운다, 싸운다! 아이고!
어, 누가 누구랑 싸우는 거죠?
어, 어, 그냥.
어, 사람들끼리 막 싸워요.
저 누가 죽였어요, 벌써.
마미 어디 있어요? 아, 난 닌자 레전드의 닌자 레전드의 대디다. 덤벼라. 칼질하면 내가 자신 있지. 와, 이 자식. 우와, 한 명 잡았죠. 제가 뚝배기 뚝배기를 깼죠. 우후, 일로와 일로와 친구. 내가 무섭니? 우와, 우와, 한 명 또 깼죠.
와, 대디 진짜 잘하네요.
덤벼 덤벼 덤벼. 어, 아, 여자는 내가 공격을 못하지. 공격을 못해도 바로 끝냈죠. 우후후. 어, 클릭할 거야 클릭할 거야 클릭할 거야. 내가 클릭할 거야. 우와, 이건 뭐지?
어?
풍선껌이에요. 아, 풍선껌. 우와, 풍선껌을 타고 위로 점프 점프. 오, 어, 이것은
어, 약간 닌자 레전드 같은데요?
어, 아, 닌자 레전드 하면 또 대디죠. 닌자 레전드. 우와! 어, 위험했어 방금. 우와, 우와. 오, 마미 어디에요?
네? 저요?
아, 마미 안 보여요? 오, 마미 닌자 레전드도 잘 못하죠. <laughs> 우와! 아, 제가 눌렀죠 또? 어, 저건 뭐야? 어, 뭐야, 이 십자가 같은 이, 이 친구들 뭐야? 야, 마미 바나나 한번 밟아보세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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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점프도 뛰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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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비보인 줄 알았어요. <laughs> 어, 이거, 이거 조심해야 돼요. 친구들 밀면 그냥 떨어지는데, 이거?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 저 깼어요. 마미, 저 왔죠?
네? 어, 어, 저 마지막으로 가고 있어요.
마미는요? 아, 뭐야. 아, 완전 꼴찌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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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마미, 마미 방해하러 가야겠다.
어, 안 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오, 오, 마미, 마미.
어, 이거 뭐예요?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우와! 아, 마미, 마미 가발만 던져놓고 도망갔죠? 오, 우와! 오, 왜 이렇게 빨라? 어, 또 클릭. 오, 너, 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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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
아이고! 저 바나나 때문에.
오, 바나나. 오, 마미, 사는 거예요?
<laughs> 어, 그러게요.
<laughs> 아니, 방아 때문에 누워있기밖에 안 했는데 살았네? 뭐지? 어, 이건 뭐야 또? 어, 조금씩 좁아져요. 좁아져, 좁아져. 어, 바나나 조심하고. 아, 마미 뭐예요? 자세 왜 이래? <laughs> 저도 여기 살짝 붙어가지고.
붙어있는 거예요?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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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바나나 진짜.
어휴, 어휴, 어휴. 어, 폭탄이다.
이거는 어, 폭탄이다. 오, 마미, 마미 괜찮아요? 오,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일단 타볼까? 우와! 오, 편해. 어, 자세 편하죠? <laughs> 빨리, 빨리 와요. 이번에 나 안 잠겨야지. 잠길 순 없어. 여기서 잠길 순 없지. 흐아! 아, 빨리 가야지, 사라야. 빨리 가야. 물이 차, 물이 차기 전에 높은 데로 올라가야 돼요.
빨리 가야 살아요?
오, 후다다닥, 후다다닥. 대디가 일 등이죠? 한 번에, 한 번에. 오케이. 마미 좋아. <laughs> 오, 와!
에이!
<laughs> 오, 내가 우승자다. 우승자, 우승자, 우승자. 우후. 어, 달리기, 달리기. 자, 준비 시작. 오, 저 친구 왜 이렇게 빨라? 오, 마미도 엄청 빠르네요.
어, 갑자기 느려져요.
그니까요. 아, 느려. 너무 느려. 오, 아, 아, 아니죠.
아, 나는 선 지켜야 되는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
아, 마미만 이기면 돼. 마미, 오!
<laughs> 이겼죠?
<laughs> 오, 여기, 여기, 빨리 가야 돼요. 빨리, 빨리. 오, 막, 막 부셔지죠, 지금? 오. 오, 우와! 우와! 마미 떨어뜨려! <laughs> 우와, 마미 점점 실력이 늘고 있죠.
살았죠?
대단해요.
어? 이건 뭐죠?
오, 아, 이거, 이거. 마미 깜짝 놀랄 거야, 아마.
노란색 밟으면 안 돼요?
아, 밟자마자 엄청나게 빨라지죠? <laughs> 우와.
아. 오!
우와. <laughs> 아, 마미 과연 어디까지, <laughs> 어디까지 올 수 있을까요?
그래도 잘하고 있죠?
우와. 우와. 히야! 우와!
어?
우와!
어? 어?
우와!
어?
<laughs> 아, 마미 지금 입으로 하고 있죠? 오!
그래도 잘 따라가고 있어요?
오, 저, 저 다 했나봐요. 어, 뭐지?
어? 뭐예요 이거?
여기 뺑뺑 돌아요, 계속. 왜 우리, <laughs> 아니, 우리는 왜 안 멈추죠?
아! 떨어지는데요! 떨어지는데요!
이 친구는 멈춰있는데? 우와, 난 어떡하라고? 어, 저 위에 왕관 썼어요, 근데.
저도 왕관 썼는데 바로
아, 그래요? 아, 아, <laughs> 이거, 이거 계속 이러고 있어야 되나? <laughs> 오다다다, 오다다다, 오다다다.
<laughs> 모두 광장이네요. 어...
오, 점점 커져요. 우와, 안녕, 마미.
안녕, 대디.
마미. 어, 아이고, 아무도 못 나와. 어, 또 뭐 마미 나왔네. <laughs> 어, <laughs> 어.
대디, 안녕.
우와, 이게 뭐야. 바나나 밟아볼까? 아, 바나나 밟기 전에 끝났죠. 아, 아깝다. 그죠? 오, 이거 뭐야? 마미, 무슨 색? 무슨 색? 파란색? 오, 우리 살았어요, 살았어! <laughs> 오, 뭐지?
어?
어? 어, red, red, red에 가볼까요? 레드?
저는, 저는 노란색, 노란색에 있을게요.
이번에 레드에 떠, 레드가 떨어졌으니까. 네. 오! 우리 둘 다 살았어요! <laughs> 이번에는 노, 왠지 노란색이에요, 전. 왠지 노란색. 저는 왠지 노란색.
저는 빨간색으로 가겠어요.
저는 이번에 빨간색이 없어질 것 같아요.
저는 빨간색 가고 있는 도중에 떨어졌어요.
어, 어, 마미 이건 뭐죠?
어, 색종이가 붙어있는 것 같아요.
마미, 마미, 우리 어디로 가야 돼요? 전 마미만 믿고 따라다닐게요. 어, 블루, 블루.
블루!
어, 마미 저랑 떨어졌네요? 오, 이번에 무슨 색깔일까? 무슨 색깔일까? 이게 색깔, 오, 핑크!
핑크!
어허, 이게 살아남으려면 여러 색깔 있는데 중앙에 딱 서있다가, 어, 레드!
레드!
오, 우리 친구들 아무도 안 죽었어요. 그죠? 엄청 잘하는데요? 여기서 있다가, 오케이!
그린!
오, 친구들 엄청 잘하는데. 오, 무슨 색일까요? 핑크!
핑크!
오, 마미! 오, 깜짝이야. 마미, 오늘 누르지 말라는 버튼 괜히 눌러가지고 우리 엄청 위험했어요. 그죠?
네, 무서웠어요.
저도 엄청 무서웠어요. 다음번에는 제가 누르지 말라는 버튼은 절대 안 누를게요.
네.
그러면 오늘은 우리 이제 빨리 도망가요. 안녕!
안녕!